아네 뺏긴다. 나이스. <laughs> 이번 판 무조건 내가 주인공이다. 여러분들 열심히는 하세요. 하지만 알아두세요. 주인공은 나니까. 정글님 누구시지? 아, 마오카이님이시네. 정글 돌죠, 마오카이님. 오케이, 시작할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트롤 하시면 어떡해요. 오케이, 정글 다 돌았으니까 이제 라이너들 CS 먹으러 가야겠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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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 친구 가자. 아, 스킬 꿀꺽. 뭐야? 아, 뭐 12시에 뭐 보이지 않았어요, 근데? 여러분들? 아니, 잠시만요. 아, 잠깐만. 아, 뭐야? 야, 뭐야, 잠깐만. <laughs> 뭐야, 이거. 잠깐, 뭐야? 오케이, 먹었어. 일단 먹었어. 잠깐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오케이. 오케이. 뭔지 모르겠는데 캐리했어요. <laughs> 레네토님 들어가 보세요. 호응해 드릴게요. 오케이. 집 갔다 오면서 날 건드리려 하면은 EW 간다. 아무도 안 건드리네. 뭐지? 왜 전판보다 쉽지? 아니, 분명 골드 실버 분들로만 내가 치웠는데 가도 상태도 골실이라고? 아, 그렇네. 아, 뭐야, 왜 끌어? 아니, 오케이. 아, 솔랭에서는 나오지 않는 피지컬 여기서는 나온다. 가자. 누구든 들어가세요. 오케이, 그냥 궁으로 그냥 쓸어버립니다. 아, 뭐. <laughs> 쏘리, 쏘리, 쏘리. 아, 살짝 도발 욕심냈네. 아니, 잠깐만. 아, 이거 맞아? 아니, 왜 더 쉬워? 아, 뭐야 이거 진짜. 아. 잠깐, 스마. 님들 치세요. 이거 돈 나와요. 도발 안 당하네. 잠깐만, 잠깐만. 이제는 한타를 생각해야 될 때. 티모 어디 갔음? 아, 저기 있네. 야, 티모 살려. 티모! 아, 내 뺏긴다. 나이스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박치기! 오케이. 아, 잘하면 지겠는데? 일단 데켓 가자. 일단 데켓 가고, 대파 가자고? 대파 한번 가볼까? 일단은 데켓 가고, 대파도 가자. 부시마다 박으면 되긴 하는데, 뭐.
뭐야? 뭐야? <laughs> 뭐야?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뭐지? 나 원래 이렇게 세도 되나? 뭐지? 뭐야? <laughs> 잠깐만. 핵리오 갑니다, 핵리오. 오케이. <laughs> 일단은 죽였어. 일단 죽였어. 오, 잠깐만. 아, 가인이. 야, 왜 안 죽냐, 근데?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치는 궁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존야도 있었구나, 씨. 오케이. 아니, 무슨 죽여도 죽여도 나오는데? 아, 근데 뭐 팔아야 되지? <laughs> 룸메 팔고 루덴? 근데 룸메도 이거 개 좋은데? 하, 루덴, 루덴? 오케이. 영약 사고. 오케이, 가자. 오케이. 주문력 1244 나왔다. 아이씨. 아, 대파 써야 되는데. 아니, 눈싸움은 무슨 지금 게임 끝나게 생겼구만. 아, 잠깐만, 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걸 피했네. 아, 잠깐만. 아, 오케이, 좋았고요. <laughs> 아, 이것이 즐거움이다. 이것이 롤이다. 좋았다. 주인공 되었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겼는데 왜 이렇게 부끄럽지? <laughs> 분명 내가 30kill이나 하고 잘했는데 왜 부끄럽지? <laughs> 아이씨. 오케이. 그래도 랭크 게임 아니고 다들 즐겁게 즐기는 돌격 넥서스잖아요, 여러분들. 이번 판 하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.
I like to. I like to love you every day.